본 콘텐츠는 경기도와 경기콘텐츠진흥원, 부천문화재단 시민미디어센터의 지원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그레고르는 외판원으로 사업에 실패한 아버지를 대신해 생활비를 벌어오고 있습니다. 아버지와 몸이 약한 어머니, 그리고 여동생. 그는 집의 생계를 유지시킬 수 있는 사람이 자신밖에 없다는 것을 당연히 여겼고 가족들을 생각해 친구 하나 없는 직장에서도 매일을 버텨내는 중이었어요. 그리고 오늘도 그런 날이어야 했죠. 여느 때와 같이 출근하기 싫은 아침, 그의 눈앞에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어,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웬 벌레 다리가... 여긴 분명 내 방이야. 꿈은 아닌데. 아, 좀 더 자고 일어나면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을 잊을 수 있겠지?
그레고르는 다시 잠들기 위해 오른쪽으로 몸을 기울이려고 했지만 다시 누운 자세로 되돌아올 뿐이었어요. 버둥거리는 다리를 보지 않기 위해 눈을 감고 옆으로 눕기를 백 번은 시도해 보았지만 결과는 마찬가지였죠. 갑자기 옆구리에서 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한 고통이 시작되었을 때에야 그는 행동을 그만두었답니다.
아, 젠장. 아, 왜 이렇게 피곤한 직장을 선택했지? 허구한 날 출장에 불규칙하고 변변찮은 식사는 또 어떻고, 기차 시간도 신경 써야 하지, 믿을 수 없는 동료들까지. 하, 그나저나 이 소름 끼치는 다리들은 또 뭐람. 하, 드디어 헛것까지 보는 건가. 역시 사람은 잠을 제대로 자야 해. 부모님만 없었어도 벌써 옛날에 사표까지 냈을 텐데. 빚만 다 갚으면 꼭 그렇게 해줄 테니 두고 보라고. 하, 하지만 지금 당장은 잠자리에서 일어나야겠지. 나는 다섯 시 기차를 타야만 하니까. 아직 네 시 알람이 안 울렸으니 세 시 삼십 분쯤 됐으려나.
뭐야, 여섯 시 삼십 분이잖아. 왜 알람이 안 울린 거지? 별로 깊게 자지도 않았다고. 이게 가능한 일인가? 아니, 아니지. 침착해. 내가 지금 뭘 해야 하는지 생각하자고. 그래, 다음 기차가 일곱 시니 지금 바로 일어나서 준비해야 해.
그레고르, 여섯 시 사십오 분이야. 출근해야 하지 않니?
네, 어머니. 목소리가 왜 이러지? 내가 낸 소린가?
그레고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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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어머니. 벌써 일어났어요.
그레고르, 도대체 무슨 일이니? 그레고르,
오빠, 어디 안 좋아? 뭐 필요한 거라도 있어?
아, 거, 거의 다 준비됐어.
오빠, 문 열어. 부탁이야.
아, 출장 다니던 습관으로 문을 잠가놔서 다행이지. 지난번에도 잠을 잘 못 자서 아팠던 거였으니까 이번에도 그런 거겠지? 목소리가 이런 건 심한 감기 몸살이 오려고 해서 그런 것뿐일 거야. 아, 일곱 시 십오 분 전까지는 무슨 일이 있어도 침대를 벗어나야 해. 회사가 일곱 시 전에는 업무를 시작하니까 그 후에는 회사에서 누군가 나를 찾으러 오겠지? 하, 한번 일어나 보자. 아, 결국 회사에서 누군가 왔군.
오빠, 담당자님이 오셨어.
아, 알고 있어.
그레고르, 담당자님이 오셨단다. 네가 왜 새벽 기차로 떠나지 않았는지 알고 싶어 하시는구나. 자, 이제 문을 열도록 해라. 우리 애가 몸이 좀 안 좋은가 봐요. 아, 그렇지 않다면 왜 기차를 놓쳤겠습니까? 우리 애는 일 외에는 어떠한 것도 생각하지 않는답니다.
금방 나갈게요.
증세가 심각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 같은 장사꾼들은 조금 아픈 것 정도는 참고 넘어가야 한다는 말씀을 또 드리지 않을 수가 없네요.
아, 네, 그렇죠. 그레고르, 이제 담당자님이 네 방에 들어가도 되겠냐?
아, 안 돼요.
그레고르 씨! 무슨 일인지는 모르겠지만 당신은 지금 방에 틀어박힌 채 그저 네, 아니요 정도로만 대답하면서 부모님께 쓸데없는 걱정을 끼치고 있어요. 당신 직업상의 의무도 소홀히 하면서요. 당장 분명하게 해명해줬으면 하는데요.
하지만 담당자님, 아, 즉시 문을 열겠습니다. 조, 조금 몸이 좋지 않았고 현기증 때문에 일어나지 못했어요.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지금 상태도 좋지는 않지만 뭐 아까보단 괜찮아진 것 같네요. 아, 어떻게 이렇게 갑자기 아플 수 있는지. 그러니 저희 부모님은 괴롭히지 마세요. 저는 여덟 시 기차를 타고 출장길에 오를 거고 곧 회사에도 들릴게요. 사장님께도 그렇게 말씀드려주시면 고맙겠어요.
그레고르는 자신이 무슨 말을 하는지도 모를 정도로 급하게 말을 내뱉었고 동시에 문을 열기 위해 침대에서 일어나려고 노력했어요. 한편 문 밖의 사람들은 모두 혼란에 빠져 있었어요. 왜냐하면 그의 말을 하나도 알아들을 수 없었기 때문이죠. 그레고르의 말은 더 이상 사람의 것이 아닌 짐승의 울음소리로만 들렸답니다.
당신들은 단 한마디라도 이해했나요? 저 친구가 저희를 놀리려는 건 아니겠죠?
아이고, 그럴 리가요. 아, 저희가 아마도 많이 아픈가 봅니다. 우리가 저희를 괴롭히고 있는 것 같네요. 아, 그레테! 그레테!
왜요, 아버지?
아, 당장 의사 선생님께 갔다 오너라. 그레고르가 아프단다. 빨리! 열쇠장이도 함께 불러오고!
아, 빨리 문을 열어야겠군. 이런 입으로라도 열쇠만 돌릴 수 있다면 문은 열리겠지? 뭐야, 이빨이 하나도 없잖아. 젠장, 미치겠네. 그럼 턱으로라도
아, 저희가 문을 열려고 하나 봐요. 그렇지, 좋았어, 그레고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됐다. 열쇠장이 따윈 없어도 된다고.
어, 맙소사!
그레고르가 밖으로 나가자 가족들은 모두 충격에 빠졌어요. 거대한 벌레를 보고 어머니는 거의 정신을 잃었고 담당자는 외마디 비명을 질렀죠. 그레고르는 상황을 설명하려고 했지만 곧 슬금슬금 뒤로 물러나다가 불이 나게 도망쳤어요. 그레고르가 회사로 돌아가는 걸 막기 위해 담당자를 따라가려 하자 아버지가 그 앞을 막아서며 그레고르를 다시 방으로 몰기 시작했어요.
쉿! 쉿!
아, 난 아무도 해칠 생각이 없다고요. 그러니 그 소리 좀 그만. 아, 방으로 들어가 버리는 게 낫겠어. 몸이 끼었잖아.
아이씨, 아이 왜 안 들어가는 거야?
문에 끼어서 난 상처에 기절했던 그는 해질 무렵이 되어서야 겨우 일어날 수 있었어요. 문 앞에는 흰 빵 조각들이 떠있는 우유가 있었고 그는 배를 끌며 음식 쪽으로 기어갔죠. 배가 매우 고팠던 그는 바로 음식을 먹으려고 했지만 그럴 수 없었어요. 신선한 음식은 역겹게 느껴졌던 것이죠.
으, 이게 뭐야, 먹을 수가 없잖아. 아, 배도 못 채우고 이제 평생 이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 건가? 아, 아니야. 또 하룻밤 자고 나면 사람이 되어 있을지도 모르지. 그렇지만 만약 안 돌아온다면? 그럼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거냐고. 나도 나지만 우리 가족들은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며. 괜히 미안하네. 일단 당분간은 조심스럽게 행동하자. 지금 가족들을 최대한 배려하는 방법은 가족들이 불쾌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는 거야. 뭐야, 그레테인가?
뭐야, 하나도 안 먹었네.
그래, 그레테. 아, 나 하나도 못 먹었어. 정말 배가 고파서 미칠 지경이라고. 제발 입맛에 맞는 음식 좀 가져다 줘. 아, 소매라도 자꾸 늘어져야 하나. 아니야, 그럴 바에야 차라리 굶어 죽는 게 낫지.
다행히도 그레테는 그레고르의 입맛이 이전과 같지 않다는 것을 알아채고 일부러 상한 음식을 가져와 챙겨주었어요. 이제 그레고르는 방 안에서 가족들의 이야기를 엿듣는 것밖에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어요. 그러나 인간의 모습을 점점 더 잃어가던 그는 가족의 말을 엿듣다가도 가끔은 너무 피곤해서 머리를 문에 부딪히기도 했어요.
음, 이야기 중이신가?
이제 슬슬 우리도 일을 구해봐야 해. 일을 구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라고.
그럼 당장은 어떻게 하죠? 저번 달에 사놓은 것도 거의 다 떨어져 가요.
음, 얼마 되진 않지만 내가 예전에 넣어놓은 돈이 좀 있었단다. 그런데 거기 이자가 붙었다고 하더구나. 그리고 그레고리가 매달 주었던 돈도 아직 다 쓰지 않았고, 뭐 이 정도 돈이면 일 년 정도는 버틸 수가 있을 거야. 일단 이 돈으로 생활을 하고 나는 은행 경비를 알아볼 테니, 그레테, 너도 뭔가 일을 찾아보거라.
이런 상황에 누워있어야만 한다니 부끄럽고 서글프다. 근래에는 안 그러셨어도 처음 생활비를 가져왔을 때는 그렇게 기뻐하셨는데 따로 예정은 주지 않으셨지만 말이야. 그래도 난 부모님이 항상 고마워하셨다는 걸 알고 있는걸. 빚만 다 갚으면 오빠를 챙겨주는 착한 그레테만큼은 꼭 음악학교에 보내주려고 했는데 하, 지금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생각이지만.
그렇게 며칠이 더 흐르고 그레고르는 이제 벌레 생활에 완전히 익숙해져 버렸어요. 침대 위보다 소파 밑이 편했고 식욕보다도 벽과 천장을 기어다니는 일에 흥미를 느끼기 시작했죠. 가구는 걸리적거릴 뿐이었어요. 그의 인간성은 점점 희박해지고 있었답니다.
요즘 그레고르 오빠의 방을 보면 온 사방이 끈적한 점액 같은 것들로 범벅이야. 아마도 기어다니는 새로운 놀이거리를 찾은 모양이지. 기어다니는데 방해되는 가구들은 치워버리는 것이 낫겠어. 하지만 혼자 하기엔 무리고 그렇다고 아버지에게 부탁하는 것도 가정부는 아마 기절해버릴 거야. 그나마 어머니가 가장 좋겠지? 어머니의 건강이 좀 걱정되기는 하지만. 어머니! 혹시 오빠 방의 가구를 옮기는 것 좀 도와주시겠어요?
드디어 그 애를 볼 수 있는 거니? 그, 그래, 한번 해보자구나.
이리 들어오세요. 안 보이네요.
어머니? 어머니! 정말 뵙고 싶었어요. 그런데 이 방이 웬일이시지? 몸이 약하셔서 이 방에 못 들어오게 했을 텐데.
대부분은 제가 옮길 테니 어머니는 약간만 도와주시면 돼요.
그런데 정말 빼도 되는 거니? 우리가 가구를 없앤다면 그 애가 나아질 거라는 희망을 전부 포기하고 방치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을까? 내 생각에는 방을 원래 상태로 유지하는 게 최선일 것 같구나. 그래야 그 애가 돌아왔을 때 악몽 같던 일을 금방 잊을 수 있지 않겠니?
아니에요, 어머니. 돌아다닐 때마다 아주 걸리적거려 죽겠다고요. 그냥 다 없애버려주세요, 제발. 아니, 아니지. 이러면 안 돼. 어머니 말씀이 맞아. 모든 것이 그대로 있어야만 한다고. 이 가구들이 불편하다는 건 나한테 좋은 일이야. 기어다니는 게 방해된다면 오히려 이득인 거라고. 치워선 안 돼요, 어머니.
아니요. 어머니, 제 생각은 달라요. 이곳에 가장 많이 들어오는 사람은 저예요. 그에게 먹을 것을 가져다 주는 것도 저고요. 방은 온통 돌아다닌 흔적들로 가득하다고요. 그레고르에겐 더 많은 공간이 필요해요. 이번만큼은 저도 어머니의 말씀을 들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 네 뜻대로 하렴.
아, 이게 벌써 며칠째이지? 너무 시끄럽잖아. 처음엔 가구 몇 개가 바뀌는 것뿐이라고 스스로 되뇌었지만 이대로는 안 되겠어. 내 물건들을 전부 가져가 버리고 있다고. 지금 방에 들어와 있나? 들리는 거라곤 발소리에 가구 끄는 소리뿐이니. 아니, 방 안에 있다 해도 상관없어. 빨리 내 물건을 구해야 해. 그래, 저 그림이 좋겠어.
그는 텅 비어버린 벽에 모피 제품을 입은 여인의 그림이 걸려있는 것을 보았어요. 그래서 얼른 그림 위로 올라가서 그의 뜨거운 배를 차가운 유리에 붙였죠. 이 그림만큼은 누구도 가져가지 못하게 할 생각이었습니다.
자, 이제 뭘 내갈까요?
이건 절대 내어줄 수 없어. 뺏어가려고 한다면 차라리 그레테의 얼굴로 뛰어들 거라고.
우리 잠깐 거실로 나가는 게 낫지 않겠어요? 어, 안 돼요, 어머니! 어머니! 그레고르 오빠! 아, 진짜.
<laughs> 괜찮아. 아직 그림을 구할 시간은 충분해. 아, 아니, 이게 아니잖아. 나 때문에 어머니가 쓰러졌어. 돌아가실지도 모른다고. 어서 가서 그레테를 도와야 해.
이 약이랑 이 약. 아, 일단 다 가져가자. 아! 아, 뭐야, 비켜! 어머니, 정신 좀 차려보세요.
아, 도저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어머니가 돌아가시면 어쩌지? 내가 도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무슨 일이야?
어머니가 기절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좀 나아지긴 했어요. 그레고르가 모습을 드러냈거든요.
아, 내 그럴 줄 알았다. 내 항상 얘기했건만.
아, 아, 아버지를 진정시켜야 해. 고의가 아니었다고. 문만 열어주시면 바로 방으로 들어갈 거라고 말이야.
아, 거기구나.
아버지는 그레고르를 쫓아갔고 그레고르는 아버지를 피해 거실을 돌아다녔어요. 그는 매우 느렸기 때문에 먼저 도망갈 수도 없었죠. 그때 그의 옆으로 무엇인가가 날아왔어요.
뭐야? 사과? 아!
아버지! 제발 그만하세요!
그레고르는 심한 상처로 인해 한 달 이상 통증에 시달렸어요. 누구도 등에 박혀있는 걸 뽑아줄 엄두는 내지 못했기 때문에 박힌 사과는 그의 등에서 썩어갔답니다. 아버지는 그 와중에 그 징그러운 벌레가 자신의 아들이었다는 사실을 겨우 기억해낸 듯 했어요. 그래서 측은한 마음에 그레고르가 볼 수 있도록 거실 문을 열어두었답니다.
당신 오늘도 너무 오랫동안 바느질을 하는 거 아니오? 에휴, 하긴 당신이랑 그레테 보석까지 내다 팔아야 하는 지경이 되었으니 당신 속도 말이 아니겠지. 그래 그레테. 판매원 일은 잘 돼가냐?
네. 속기와 프랑스어를 배우면 더 나은 직책을 얻을 수 있다고 해서 요새 배우고 있어요. 그런데 저희 돈을 아끼려면 더 작은 집으로 이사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래, 그러면야 더 좋겠지. 그런데 저 방 안에, 에휴, 저 방 안에 그게 있으니 원. 동시에 모두가 집을 비울 수도 이사를 갈 수도 없는 것 아니냐. 에휴,
그레테야, 저 그레고르 방문 좀 닫아라.
그렇게 그는 어둠 속에 홀로 있게 되었어요. 이제 여동생은 방 청소는 물론 더 이상 그레고르가 무엇을 먹는지도 신경 쓰지 않았어요. 그가 먹을 것을 발로 밀어 방 안에 넣었고 치울 때면 그가 입을 댔든 대지 않았든 모두 빗자루로 쓸어버렸답니다. 그 와중에도 집안 형편은 계속해서 어려워졌어요. 결국 가족은 빈 방에 세 명의 하숙생을 들이게 되었고 그들이 하숙을 시작하자 그레고르 방은 점점 더 창고처럼 변해갔죠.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들리는 바이올린 소리에 그레고르가 정신을 차립니다.
아, 이게 무슨 소리지? 아, 그레테가 바이올린 연주를 하는구나. 아, 정말 오랜만이다.
오.
아, 혹시 연주가 불편하신가요? 그럼 즉시 멈추겠습니다.
아, 아니요. 아, 그 반대입니다. 혹시 숙녀분께서 우리 방으로 오셔서 좀 더 편안하게 연주를 들려주시면 안 될까요?
아, 그렇게 할게요.
아, 나도 조금 더 가까이서 듣고 싶다. 조금만 더.
아, 아,
저게 뭐 하는 짓이지? 악보대에 너무 가깝게 서 있잖아. 분명 그레테에게 방해가 될 거야. 그리고 저런 태도도. 이제 그레테의 연주가 싫증이 난 게 분명하다고. 이렇게 아름다운 연주에 어떻게 저런 태도를 보일 수가 있지? 저들이 아닌 나는 이렇게 이 음악에 사로잡히고 있는데 왜 내가 한 마리의 짐승이란 거야? 아무래도 그레테를 내 방으로 데려와야겠어. 나만큼 그녀의 연주를 가치 있게 여기는 사람이 이곳엔 없는걸? 당연한 일이야.
아니, 아, 저기! 자, 이제 각자 방으로 들어가 주시죠. 아니요. 여기서 분명히 해야겠어요. 저는 이 집과 가족을 지배하는 불쾌한 환경을 이유로 제 방을 당장 해약하겠습니다. 물론 여기서 머물렀던 며칠 동안의 방값도 지불하지 않을 것입니다. 더구나 이렇게나 불쾌한 환경에서 지내겠으니 당연히 보상을 해줘야겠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더 생각해 보겠소.
사랑하는 어머니, 아버지, 더 이상은 안 되겠어요. 혹시 상황 파악이 되지 않으신다면 제가 알려드릴게요. 저는 이 괴물을 오빠라고 부르고 싶지 않아요. 돌보고 참고 우리는 인간으로 가능한 일을 다 했어요. 누구도 비난하지 못할 거라고요.
그래, 네 말이 다 옳고 말고.
우린 이제 벗어나야 해요. 이 괴물이 우리도 죽일 거라고요. 저는 그게 보여요. 저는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요.
하지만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겠니? 만약 저 애가 우리가 하는 말을 혹시라도 알아들을 수 있다면 몰라도 말이야. 그렇다면 아마도 저의 양해를 구할 수도 있을 텐데 말이야. 하지만 이렇게는...
그런 생각을 하지 말아야 해요. 방법은 하나밖에 없어요, 아빠. 아빠도 저게 그레고르라는 생각을 떨쳐버리셔야만 해요. 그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들 뿐이라고요. 그가 그레고르 오빠면 저런 괴물과 인간이 함께 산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닫고 이미 스스로 나갔을 거예요.
우리를 내몰고 집을 차지하려는 거라고요. 아, 저거 보세요. 저게 또 시집가려고 해요.
나, 나는 결코 가족을 해칠 생각이 없어요. 정말 맹세코. 그냥 방으로 돌아가자.
드디어!
그럼 이제는 가족들을 떠올려봐. 그래, 내가 사라져야만 해. 내가 사라져야만 하는 거야. 벌써 새벽 세 시구나. 해가 뜨기 시작하고 있어. 따뜻하다.
오늘은 꼼짝도 안 하네. 이것 좀 보세요. 그가 죽어버렸어요. 저기에 완전히 숨이 멎은 채로 뻗어 있다고요.
죽, 죽었어?
아, 이제 하나님에게 감사할 수 있겠군.
저게 얼마나 말랐는지 보세요. 그는 이미 오랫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았어요. 방으로 들어갔던 음식이 그대로 다시 나왔거든요.
그레테야, 잠시 우리 방으로 가자꾸나. 오늘은 가족 모두 함께 교회로 산책을 다녀오자.
그들은 눈물을 흘렸어요. 그리고 곧 각자의 일터에 편지를 남겼죠. 그들은 차 안에 앉아 그들의 미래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모두 직장이 있었기 때문에 그 미래는 결코 어둡지 않았죠. 지금의 집보다 더 작고 형편에 맞는 실용적인 집을 구할 생각이었답니다. 그리고 차 안으로는 따뜻한 햇살 한 줄기가 들어오고 있었답니다.